이 두 가지 조건이 만일 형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대학교는 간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진짜 대학교는 간다라고 봐야 돼요. 근데 하나는 진짜 학생의 노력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거는 학생의 노력으로 극복은 할 수 있는데 한계가 있는 하늘의 운이 좀 필요합니다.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대학교를 가는데 학생이 자신의 능력이 아닌 어떤 운이 좀 필요하답니다. 와, 하여간 이게 이제 대한민국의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인데 지금부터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잘 보시면 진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성공하는 아이들을 아까 제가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그죠? 첫 번째 조건은 학생의 능력으로 만들어지는 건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컨설팅을 받으시더라도요, 학생이 적극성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학생의 적극성과 학생의 자율성이 필요해요. 내가 뭔가를 챙기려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공부뿐만 아니라 학교 활동에 무엇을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지, 컨설팅을 받는 아이들 중에 질문을 형성해서 오는 아이들이 많아요. 질문을 형성했다는 게 뭘 뜻하는 걸까요? 내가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뭔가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알게 된 질문 같은 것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동아리 활동에서 주제를 요번에 잡아야 되는데 어떤 주제를 잡았을 때 제가 대학교 갈 때 가장 도움이 될까요? 1학년 생활기록부를 분석했을 때 2학년 때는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까요? 수행평가에서 과목별로 선생님들이 어떤 수행평가 주제를 던져주고 계시는데 제가 어떤 활동에 이 과목에 맞게끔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되게 잘 짜여진 계획을 갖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이 대학 좋은 데 가지 않을까요? 담임선생님에게도 점검 사항들 중에 자율이나 진로활동에 전공을 살려야 할지 아니면 조금 더 보편적으로 넓게 가야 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한다고요. 근데 이런 생각을 하려면 아이가 움직이고 있어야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그냥 학교에서 시키는 거 하는 아이와 내가 학교에서 시키는 걸 줬을 때 그걸 계획을 잡고 자신에게 맞춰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이런 학생의 자율성이 있잖아요. 그러면 컨설턴트가 하나를 알려주면 두세 개가 발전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컨설팅 할 때요, 진짜 합격할 수 있는 사례를 만들 때 가장 좋은 아이의 습성이 바로 그 기질이 바로 저거예요. 자율성, 적극성. 아이가 뭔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어야 돼요. 이런 아이들은 컨설팅을 하잖아요. 그러면 티가 나요. 예쁘거든. 이런 아이들은 예뻐요. 하다 보면 막 아이가 적극적으로 뭘 하려고 하니까 내가 더 도와주고 싶고요. 학생이 지나칠 정도로 뭘 하려고 하니까 그거를 누르면서 뭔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다시 제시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눈이 한 번 더 가고 뭔가 의견을 한 번 더 말해주고 뭔가 더 챙겨주고 싶고 이런 예쁨이 있단 말이에요. 이래야지 컨설팅이 잘 되는 거예요. 그냥 아이가 대답도 잘 안 하고 뭔가 시켜놨는데 하지도 않고 뭔가 자료를 줬는데 활용하지도 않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또 하다가 다음 상담 때 왔는데 다 틀 바뀌어서 오고, 이런 아이가 컨설턴트가 예쁠까요? 결국은 컨설턴트도 인간이다 보니까 예쁜 아이들한테 더 많은 신경을 쓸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저 상담할 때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상담할 때 이렇게 명단 옆에 하트가 그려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 아이들이 뭘까요? 마음에 든다라는 거죠. 조금이라도 더 챙겨줘야 될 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이거는 컨설턴트를 맞이하는 학생의 자세예요. 그래서 제가 가끔 아이들한테 그래요. 컨설턴트를 귀찮게 할수록 네가 대학 레벨이 높아질 수 있어. 뭔가 요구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고 자꾸 활용하려고 해. 야, 네 옆에 되게 전문가를 하나 두고서 지금 학교 생활을 하는 거니까 언제든지 전문가들을 활용할 필요가 있잖아. 그걸 네가 적극적으로 잘 활용해봐 라고 말해주거든요. 이런 것들을 얼마나 잘 활용하는지. 이런 아이가 되게 좋은 대학을 가요, 보면. 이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이거는 그러면 누가 할 수 있는 거죠? 학생이 할 수 있는 역할인 거예요. 그죠? 그런데 요 활동하는 데 있어서 학생에게 도우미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다? 부모님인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도 학생이 활동하는 것들은 좀 정리를 하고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이나 궁금사항들이 생겼을 때 컨설턴트와 어떤 소통하는 이런 부분들이 체계적으로 구성이 돼 있으세요. 잘 보면. 이런 아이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잘 보세요. 이게 더 중요한데, 만약 우리 아이가 진짜 적극성을 갖고 학교 생활을 되게 잘해. 되게 열심히 하고. 그런데 만약 학생이 선생님, 담임이야. 저 선생님 학교에서 자율활동이랑 진로활동에서 제가 진로보고서나 진로활동에 대한 소감문 같은 것들을 좀 구성을 할 때 제가 노력했던 어떤 과정이나 이런 부분, 제가 배움에 대한 저의 지식에 대한 어떤 방향성들, 어떤 정리된 부분들, 그런 것들을 좀 잘 정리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선생님이 좀 봐주시면서 좀 활동하는 데 있어서 피드백적 역할이나 생활기록부 작성하실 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고 우리 아이가 뭔가를 선생님한테 뭔가를 이제 도움을 요청했어요. 근데 선생님이 아 그래 가져와봐. 그래서 선생님이 그걸 보고 아 우리 아이가 이렇게 지식에 대한 발전성이나 이런 노력을 통해서 이 연구 과제를 해냈구나 라는 부분을 가지고 학생과 피드백을 하면서 그걸 생활기록부에다가 넣어주시면 생활기록부가 완전 좋아지겠죠. 그런데 우리 아이가 그렇게 막 엉빠지게 노력하고 밤새도록 뭔가를 만들어내는 이런 어떤 PPT를 가지고 발표를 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선생님이 그냥 달랑 생활기록부에다가 그냥 두세 줄 써줬어. 그냥 열심히 했다고. 그냥 이런 거 조사해서 이런 거 발표했대요. 이렇게만 써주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지금까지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과정이 있고 뭔가를 대학에다 어필하고 싶은 게 분명 우리 아이가 있었을 텐데, 그걸 선생님이 다 카팅한 다음에 그냥 써지는 단순한 문장으로 써줬다? 이러면 아이가 아무리 적극성을 갖고 자율성을 갖고 있어도 좋은 대학은 갈 수 없어요.
학생부 종합전형이 그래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는 학생의 자율성과 적극성이라면 두 번째는 학교 선생님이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 외부적인 거죠. 그러니까 아까 그랬잖아요. 학생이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게 있을 수 있다고. 그래서 하늘의 운이 좀 필요하다고. 담임을 얼마나 잘 만나냐. 학교가 어떻게 생활기록부를 만들고자 하는 프로그램이 돼 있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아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생활기록부가 무너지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아무리 컨설턴트가 학생과 함께 으쌰으쌰 해가지고 겁나 뭔가를 만들어가지고 제시를 해도 학교 선생님이 싹 지워버리고 몇 줄 안 써주시면 그 학생은 좋은 대학을 갈 수가 없어요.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의 저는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지금 생활기록부 작성 기간이 됐을 때 혹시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너 활동한 것들 좀 정리 좀 해봐, 아니면은 뭐 수행평가할 때 보고서 본 적 있으십니까? 요즘은 보고서가 전통 보고서가 아닙니다. 여러 장이 나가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집에서는 어떠한 보고서 같은 걸 만들 수 없게끔 학교 안에서만 만들 수 있게끔 했기 때문에 학교에서 어떠한 보고서를 양식화 시켰는데 그 양식 자체 안에 학생의 어떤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좀 쓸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좀 토대로 선생님이 다 분석한 다음에 그거를 생활기록부에다가 넣어주시는지 아니면 그냥 전체 방향성을 가지고 모든 학생의 기준을 가지고 써주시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생기부 수준이 달라지겠죠. 자, 그런데 아까 제가 그런 얘기 했어요. 이거는 솔직히 운이 좀 필요합니다. 담임을 잘 만나야 됩니다. 학교가 아이들의 어떤 생활기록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좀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얼마나 잘 운영하는지 이런 것들은 솔직히 학생이 노력한다고 바뀌진 않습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생활기록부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떤 과정을 거치거나 노력하는 부분을 선생님들한테 피드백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거나 보고서 안에 과정을 쓰는 부분에 얼마나 우리 아이가 잘 자신의 어떠한 이런 노력 과정들을 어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구성해서 내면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학생들이 보고서 만들 때 자체 너무 대충대충 만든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한테 어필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나 그 보고서를 통해서 내가 대학에다가 뭔가를 표현하고자 어필하고자 하는 이런 부분들을 선생님한테 제대로 전달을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잡아야 돼요. 이렇게 해서라도 학교 선생님이 야, 내가 알아서 할 거야 라는 부분을 조금이라도 커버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어떤 주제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키워드라도 제대로 잡고 가는 것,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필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학교예요. 학교 선생님들과 학교의 이런 생활기록부를 만들어 나가는 분위기나 방향성이 좀 보수적이고 좀 옛날스럽게 선생님들이 좀 작성을 하신다라고 하면 솔직히 생활기록부가 잘 만들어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예비고 학생들, 그러니까 고등학교로 선택할 때부터 잘 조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근데 만약 우리 아이가 생기부 만들기 어려운 학교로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생활기록부 만드는 데는 한계가 좀 나타날 수 있어요.
아무리 아이가 열심히 해도. 이런 것들. 그런데 요즘 생활기록부 수준이 높아진 이유에 대해서 제가 두 가지를 말해드렸잖아요. 컨설턴트가 많아져서 이제는 컨설턴트들, 이런 업체들의 도움을 받는 학생들도 많아졌지만 학교가 이제는 생활기록부를 만들 때 조금 적극성을 가지고 만들고자 하는 학교들도 되게 많아지고 있고요. 그렇게 적극성을 가지고 뭔가를 만들고자 하는데 또 거기에 아이들이 잘 못 맞추는 경우도 많아요. 생기부 작성기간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제가 아이들한테 그래요. 기말고사 너 준비할 때 한 달 내내 공부하잖아. 막 미친 듯이 공부하잖아. 근데 너 생기부 작성 기간에 네가 어느 정도 노력하는지를 비교해보라고. 생활기록부 작성 기간은 기말고사만큼 중요한 거야 라고 말해줍니다, 제가. 그러니까 대충 하지 말라고 제발. 진짜 올인해야 된다고, 그 시기만큼이라도. 그래서 선생님한테 제대로 된 정보를 드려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학교가 조금 소통을 하고 학생들과 뭔가를 같이 만들어 나간다라는 색깔이 있을 때는 진짜 잘 활용하면 생기부가 좋아지는데, 만약 학교가 그렇지 못하다라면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 같은 것들을 과정 안에서 만들어내면서 어떻게든 밀어 넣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좀 극복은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말한 두 가지 라인이 있습니다. 그죠? 첫 번째는 뭐다? 학생의 적극성을 갖고 어떤 자율성을 가지고 좀 열심히 하고자 하는 어떤 노력을 하려는 아이. 두 번째, 학교가 생활기록부를 만들 때 학생들과 소통을 한다거나 뭔가 학생들과 이야기를 해서 뭔가 적어갔을 때 그거를 최대한 반영하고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런 학교에 대한 분위기. 이거 두 가지 조건만 맞춰지잖아요. 그러면 컨설팅 하잖아요. 저 진짜 100% 합격시킬 자신 있어요.